안녕하세요, 제서입니다. 오늘은 BHC에서 신메뉴가 나왔다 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BHC 신메뉴 이름은 로젤킹. 크림과 치즈를 넣은 로제 소스에 토핑 젤리를 넣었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나온 펌치킨이 생각나는데 BHC 도전 정신은 좋습니다. 로젤킹 가격은 19,000원이지만 현재 요기요 5,000원 할인을 받았습니다. 배달비 포함 17,000원입니다. 로젤킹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좀 충격적입니다. 달콤한 로제, 패션 후르츠 같은 냄새가 나가지고 저는 조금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드네요. 꼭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부터 먹어볼게요. 완전 새로운 도전인 것 같습니다. 콜럼버스? 과거의 신호등 치킨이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완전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새롭고 신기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두의 마요에 좀 매콤한 소스를 넣으면 이런 맛이지 않을까. 모두의 마요는 다른 브랜드입니다. 치킨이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맛있긴 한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젤리가 있는데 좀 녹아서 왔나봐요. 이건 좀 나중에 먹어볼게요. <laughs> 찐득찐득합니다. 왜 치킨에 젤리를 넣었지? 초콜릿 치킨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뭔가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 솔직히 로제 하면 매콤하면서 크리미한 맛인데 이거는 그런 맛이 아니다 보니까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기도 하다? 신메뉴 첫 주문이라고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다른 지점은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이 치킨 커피 치킨처럼 무리수가 아니었나 싶네요. 저는 코너송의 코너나 해보겠습니다. 어제 펩시 콜라 중에 1칼로리 콜라 있길래 이거 사와봤는데 한번 이거 마셔볼게요. 그냥 젤리의 단맛도 너무 없고 느끼하기만 합니다. 1칼로리 콜라.
근데 0칼로리도 있는데 굳이 1칼로리짜리 왜 만들었을까 싶네요. 입가심하고 좀 더 먹고 영상 끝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0칼로리 펩시보다 이게 더 맛있네요. 좀 뭔가 단맛이 더 들어간 느낌? 아, 재밌다. 치킨 재밌어. 맛이 재밌어. 그 팥빙수에 올라가는 과일 맛이 좀 느껴져요. 젤리치킨 멈춰! 솔직하게 닭이란 신성한 요리에 젤리라는 아주 재밌는 친구를 놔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에 시켜 먹진 않을 것 같습니다. BHC 포테킹 맛있겠잖아. 이거 왜 이래? 젤리치킨 멈춰! <laughs> 솔직히 BHC 닭 부드러운 거 누가 모르겠습니까? 네, 개인적으로 젤리치킨 먹어봤는데요. 좀 더 매콤했으면 로제 맛이 잘 나서 좀 더 맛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오늘 신메뉴 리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안녕. 콜라가 제일 맛있다.